안녕하세요. 캐나다 간호사 갑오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들었던 간호사 관련 질문들을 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저의 구독자분들 중에 음, 캐나다로 이제 한국에서 간호사를 하시다가 캐나다로 면허를 전환하시는 분이 몇 계신데 그분이 되게 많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다 간호사 관련된 질문들이라 어, 다른 분들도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어, 켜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병원에서 직원들의 간, 관계가 궁금해요. 의사가 간호사를 무시하고 윗사람처럼 굴고 그러는지요? 캐나다에선. 어, 일단은요, 저는 진짜 이게 깜짝 놀란 게 의사가 한, 간호사를 무시를 하는 분위기가 한국에서는 많은가 봐요. 제가 생각하기에 캐나다는 이제 모든 병원이 정부 그 펀드로 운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간호사들과 의사의 관계는 그냥 동료예요. 간호사는 간호사들의 일을 하는 거고 의사는 의사의 일을 하는 거고, 그래서 막 엄청 친한, 친하지까지는 아니더라도 막 상하 관계 너무 뚜렷하게 이렇게 명령, 명령, 명령 이런 경험은 저는 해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느 지역이냐, 어느 병동이냐, 어떤 병원이냐, 그리고 매니저가 어떤가 그런 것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제 적어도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병원의 응급실에서는 어, 구십 퍼센트의 의사들이 다 진짜 괜찮아요. 일하기 너무 편하고 다 친하게 지내고 어, 막 물어봐도 완전 답도 잘해주고. 근데 가끔씩 항상 어느 그런 직업을 가도 약간 사이코 같은 사람은 한 명쯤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있었긴 했는데 그럴 경우 만약에 간호사한테 unprofessional한 attitude를 가, 어, 보인다든지 inappropriate한 그런 태도를 보인다 하면은 간호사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캐나다 간호사들 기 엄청 세거든요. 기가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웬만해서는 이 상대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맞대맞으로 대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만약에 환자나 환자 가족 그리고 의사 중에서 이 태도가 완전 쉣하다 하면은 난리 납니다. 음, 그리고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한국은 이렇게 개인 병원도 많고 사설 그런 병원이 많으니까 도, 보통 이제 병원장이 의사이고 의사 병원장이 간호사들을 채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막 그런 상하 관계가 뚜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저 여태까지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어, 그런 뚜렷한 관계를 느끼지는 못했고 간혹 가다가 나이 든 꼰대 의사를 보면은 어, 그냥 보, 이제 그 사람 이제 어, 퇴직할 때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많이 같이 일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그냥 넘기고 맙니다, 저는.
그 두 번째 어, 질문은 옷, 복장, 머리, 스크럽 그런 것들이 한국만큼 그렇게 strict한지를 물어보셨는데요. 여긴 진짜 한국 시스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캐나다에서는 진짜 그러면 큰일 납니다. 왜냐면 일단은 인종도 다양하고 문화도 다양하고 사람들이 사이즈도 엄청 다양해요. 그래서 덩치가 정말 크고 키가 엄청 큰 사람도 많고 그 완전 스키니하고 쬐끄만 사람도 많거든요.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이거는 그래서 개개인이 자기한테 맞는, 자기한테 편한 스크럽을 사오는 게 대부분이고요. 어, 스크럽 같은 것도 어, 무늬 같은 거, 색깔 같은 거 별로 상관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 옛날에는 무늬가 없는 스크럽을 자주 입었었는데 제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스크럽. 옛날에 제가 medical surgical floor에서 입었던 스크럽이 요런 스크럽이거든요. 이거 한국에서는 절대 상상도 못할 무늬죠. 제가 이렇게 화려한 거를 왜 입었냐면 보세요. 제가 이렇게 막 무늬 조금 막 검정색, 뭐 회색 이런 것만 입으니까 너무 칙칙하더라고요. 그리고 깜짝깜짝 환자들이 놀래요. 제가 night shift 근무를 하면서 이렇게 환자들이 잘 자고 있는지를 rounding을 돌면은 환자들이 깜짝 놀래요. 제가 이렇게 dark한 그런 스크럽을 입고 들어가면. 그쵸, 무섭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후로부터는 이렇게 화려강산한 그런 스크럽을 주로 샀는데요. 어, 지금 응, 응급실에서는 응급실에서 주는 스크럽을 입고 다녀요. 왜냐하면은 병원에서 빨래를 해주기 때문에 그냥 그 스크럽을 씁니다. 그리고 음, 머리 스타일도 진짜 그거 터치하면 큰일 납니다. 어, 이 어떤 분은 이제 mohawk 머리를 하신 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여긴 머리가 없고 요렇게만 남기고. 근데 그게 엄청 길면은 이게 좀 차, 좀 unprofessional 해 보일 수는 있지만 이게 좀 짧고 그냥 단정한 mohawk 머리를 한 간호사분도 있고 막 코에 피어싱하고 손에 막 문신 같은 거 하고서는 그냥 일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건 터치 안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선 되게 자유롭다. 어, 그, 물론 이게 막 문신이 너무 위협적이게 이렇게 쫙 까맣게 있으면은 그거는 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그냥 문신 조금 조금하게 있는 사, 경우는 어, 간호사도 있고 의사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간호사 신발은 어떤 걸 신나요? 라고 하는데요. 어, 저희는요, 음, 아무거나 신어도 돼요. 아무거나 신어도 되는데 단 앞에 구멍이 뚫리면 안 되고 뒤에 발꿈치 이렇게 슬리퍼 형태는 안 됩니다. 어, 넘어질 위험이 있다고 해서 그래서 저는 현재 크록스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요. 크록스 중에서 그 앞에 구멍이 이렇게 뚫린 거는 신지 신는 걸 권장하지 않아요. 거기에 막 예를 들어서 피라든지 아니면은 사람의 토사물 막 이런 것들이 튀길 수가 있으니까. 음, 이거는 제가 원래 엄마를 사줬던 신발인데 이렇게 똑같이 생긴 신발이 저는 옛날에 신고 다녔어요. Nursing shoes로. 근데 이렇게 굽이 있잖아요. 이 굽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저는 자꾸 발목이 접질러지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런 느낌이고요. 여기 그냥 닦아서 쓰면 돼요. 어, 이것도 크록스에서 샀는데 요렇게 생긴 거 말고 요거랑 비슷한데 여기가 굽이 없는 거? 없는 거가 괜찮지? 이렇게 밴드로 된 거 이렇게 딱 막히면요. 일단 발이 너무 더워가지고 발이 땀 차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비추기 때문에 요 스타일 말고 요 앞에는 똑같고 굽은 좀 없고 뒤에 발목 여기 발꿈치를 잡아주는 게 밴드 형식인 거, 그걸 추천을 합니다. 그러면은 진짜 편해요, 발이. 그 이전에는 제가 스, 아, 스케쳐스? 어, 스케쳐스 신었는데 스케쳐스도 엄청 편하긴 한데요. 그거는 그 위에 여기가 그 천이다 보니까 금방 더러워져요. 얼룩얼룩해져가지고. 음. 근데 발은 엄청 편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네 번째는요. 소도시나 시골 살면서 인종차별 겪은 적은 없으신지요? 대도시랑 비교했을 때 살기 좋고 나쁜 점은 뭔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일단 인종차별은 대도시나 소도시나 시골이나 어디든지 있어요. 근데 언어 차별이 더 심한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영어를 잘하고 상대방 말을 잘 알아듣고 어, 내가 직업도 딱 있고 하면은 어, 깨갱합니다. 쪽도 못 씁니다. 여기 저는 개인적으로 주로 제가 만나는 사람 다 환자다 보니까 환자가 간호사한테 인종차별적인 말을 하거나 그런 거는 어, 못 봤어요. 왜냐면 환자인데 간호사한테 인종차별해서 자기네가 득이 될 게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입을 딱 다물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음, 그리고 제 동네 같은 경우는 제가 간호사인 거 다 알기 때문에 무시를 하지 못해요. 여기 캐나다에서는 간호사 사회적 지위도 높고, 어, 특히 그 알엔은 이제 돈 되게 잘 번다는 것도 알아서 사람들이 의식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요, 시골에 살면은 좋은 점은 아무래도 도시보다는 렌트비가 적다는 거, 그래서 돈을 많이 모을 수가 있는 점, 그리고 쇼핑몰 같은 게 다 멀기 때문에 사실 쇼핑을 할 그, 안 하게 돼요. 어, 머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절로 미니멀리스트가 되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은 뉴브런스윅 같이 사람 많이 안 사는 주라든지 작은 뭐 병원, 아니 작은 마을 같은 경우는 비씨나 온타리오보다 면허, 아, 간호사 면허 전환이 수월해 보이고 영주권 따는 것도 어, 쉬울 것 같은데요. 간호사로서 어느 지역에서 일하는 게 좋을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도 뉴브런즈윅이나 피이아이는 제 동료가 말하길 그 최근에 간호사 숫자가 너무 부족해서 계약직 간호사를 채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육 개월 계약, 뭐 일 년 계약 이렇게 해서 이 신규 간호사, 갓 졸업한 신규 간호사도 막 welcome 이러면서 프리미엄으로 막 시간당 육십오 불 주고 어, 그 차비, 차비가 아니라 비행기 값도 다 대주고 숙박 같은 것도 다 해결해 준다고 막 오라고 광고를 하는 거를 어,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 어, 간호사였던 사람이 간호사 면허 전환을 준비를 하고 간호사로 일을 하는 그 의지를 보였을 때 영주권 따는 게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잘은 모르겠어요. 어, 대신에 뭐 거기서 이제 막 피이아이라든지 뉴브런즈윅 그런 어, 그런 섬에서 계속 몇 년 동안 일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있겠죠? 근데 일을 하면서 그냥 경력도 쌓고 그리고 어, 어느 정도 경력이 쌓고 난 다음에는 뭐 원하는 주로 이전을 하는 건 쉬우니까. 어, 그리고 여섯 번째, 엔피를 준비하시는 분이 많은지요? 이제 엔피가 Nurse Practitioner를 줄인 말인데요. 저 포함해서 지금 두 명 정도가 있고요. 대부분 제가 같이 일하는 간호사분들은 애기 엄마들이라서 학교를 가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특히 젊은 사람들은 관심이 있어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엔피 school 그쪽을 준비를 하려면 경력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경력 삼천육백사십 시간 이상이 미니멈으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은 일을 해야 되고요. 어, 특히 시골 같은 데서 엔피를 한다, 그리고 거기 학교를 간다 하면은 학자금 대출 갚을 때 정부가 좀 변제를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시골에서 어, 일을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로 아, 엔피 대학원은 어떤 게 중요한가요? 이랬는데요. 크게 이제 성적표가 무조건 중요하고 대학마다 질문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질문에 답을 하는 에세이를 적어야 되고요. 써서 내야 되고 교수님 추천서 어떤 학교는 두 장 필요로 하고 어떤 학교는 세 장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경력 삼천육백사십 시간 이상 어, 그, 그거랑 이제 이력서를 제출을 하면 되고요. 그거 서류를 통해서 음, 그 뽑습니다. 그리고 저기 뭐지? 인터뷰는 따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덟 번째 어, 질문은요. 엔피랑 physician의 그런 역할이 다른 점, 그런 걸 궁금해 하시는데요. 엔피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primary healthcare가 있고 cardio, cardiac 쪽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은 anesthesia, 마취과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랑 pediatric 그리고 psychiatric 이렇게 좀 여러 가지 그 부류가 달라요. 그래서 클리닉을 따로 내서 일을 하는 건 primary healthcare 어, nurse practitioner고요. 그 나머지는 대부분 큰 병동, 그 예를 들어서 뭐 pediatric이 있는 병원이라든지 아니면은 psychiatric 병동에서 그 일을 하시는 분이 많죠.
그래서 Family Medicine이랑 어, 엔피랑은 조금 비슷한 게 뭐냐면 약 같은 거 처방도 할 수 있고 모든 assessment 같은 거 처방이라든지 만약에 뭔가가 이제 abnormal한 result가 나왔을 때 그 사람을 다른 그 예를 들어 surgeon이라든지 다른 specialist한테 어, refer를 할 수 있는 그 capacity는 되는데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아무래도 family physician을 한 그 닥터들은 조금 더 트레이닝을 더 많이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더 좀 complex한 assessment, 막 spinal tap 이런 것들, 그런 거는 엔피가 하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고 어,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많은 assessment를 더 할 수 있는 scope이 조금 더 크다라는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받은 이제 그 질문들을 좀 답해보는 시간이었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또 저기 뭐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이게 봐서 질문 그 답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다음번에 봐요.